여보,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?
길 한복판에서 갑자기 쓰러진 여성을 발견한 부부, 급한 계약 약속이 있었지만 사람이 먼저다.
아가씨, 이제 괜찮아요. 자, 빨리 차에 타세요.
아이고, 여보, 전 사장님이 분명히 말했잖아. 5분이라도 늦으면 계약 취소라고 했다고.
지금 그런 거 신경 쓸 때가 아니야. 사람 목숨이 돈보다 소중하다고.
3천만 원짜리 계약 vs 한 사람의 생명, 과연 이들의 선택은?
자기가 같이 들어가서 지켜봐줘. 검사 끝나면 바로 연락해. 나는 먼저 가서 전 사장님께 만나볼게.
알았어, 걱정하지 마. 내가 잘 돌봐줄게.
한편 계약 현장에서는
정말 죄송합니다. 전 사장님, 급한 일이 있어서.
계약 취소입니다.
전 사장님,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. 사정이 있었습니다.
저와 무슨 상관입니까? 그건 당신 개인적인 일이죠. 비즈니스는 비즈니스입니다.
돈 앞에서는 인정도 없다는 전 사장, 과연 진 사장은 어떻게 될까?
여보, 계약은 어떻게 됐어요?
힘들 것 같아. 그 여자분은 어떻게 됐어?
의사 선생님이 다행히 큰일은 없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먼저 왔어.
그나마 다행이네. 이 계약 못 성사된 건 우리가 늦었으니까 우리 잘못이죠.
하지만 우리는 사람을 구한 거잖아요. 아니면 제가 가서 전 사장님께 한 번 더 말씀드려 볼까요? 그분이 그렇게까지 인정머리 없으실 리는.
아니, 늦은 건 늦은 거야. 당신 먼저 들어가.
이게 무슨 일이에요? 남 좋은 일 하려다가 우리만 피해보네.
선한 일을 했지만 손해만 보는 현실, 과연 하늘은 이들의 마음을 알까?
아직도 여기 계시네요. 시간관념 없는 분과는 거래 안 합니다.
전 사장님, 제 말씀만 들어보세요. 딱 5분만 시간 주세요.
10분 줘도 제 결정은 안 바뀝니다.
그럼 기본 가격에서 10% 더 깎겠습니다.
10%나 깎으면 자선사업이나 다름없잖아요. 한 푼도 못 버실 텐데?
괜찮습니다. 회사에 그 많은 직원들이 있는데 먼저 회사부터 살려야죠.
이건 사업가답지 않은 판단이네요.
사업가도 사람입니다. 제 뒤에는 수십 가족의 생계가 달려 있어요. 이 어깨 위에 책임이 너무 무겁습니다.
그럼 당신 말대로.
바로 그때 운명의 반전이 시작된다.
여보.
아, 부인이 왔네요. 먼저 앉아. 계약부터 마무리할게요.
네, 어? 당신이 왜 여기에?
아까 그 여성분이시네요.
어라? 두 분이 아시는 사이세요?
여보, 아직 말씀 못 드렸는데 오는 길에 몸이 안 좋아서 쓰러졌었어요. 이분과 부인께서 저를 병원에 데려다 주셨어요.
세상에 구해준 사람이 바로 전 사장의 부인이었다니.
여보, 괜찮아요?
괜찮아요. 그냥 지병이 도진 거예요. 의사 선생님이 다행히 때맞춰 왔다고. 지금 약 먹고 있으니까 괜찮아요. 이 두 분 아니었다면 생각하기도 싫어요.
나가겠다면서 왜 기사한테 연락 안 했어요? 정말 걱정 많이 했잖아요.
여보, 먼저 일 보세요. 저는 저쪽에서 기다릴게요.
알겠어요.
이제 전 사장의 태도가 180도 바뀐다.
제 아내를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아까 제 무례한 태도에 대해 깊이 사과드립니다.
말씀 마세요. 전 사장님 부인이신 줄 몰랐습니다.
왜 미리 말씀 안 하셨어요? 미리 말씀하셨다면 계약 진작 성사됐을 텐데요. 하나만 물어볼게요. 만약 정말 모르는 사람이었다면 계약과 사람 구하기 중에 뭘 선택하셨을 겁니까?
당연히 사람 구하는 일이죠. 돈은 언제든 벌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조건 낮춰서라도 전 사장님과 거래하고 싶었던 겁니다.
고맙습니다. 이 계약은 약속한 금액에서 2% 더 올려드릴게요.
정말 감사합니다.
선한 마음이 결국 더 큰 복을 가져온 감동의 순간. 진정한 성공은 돈이 아닌 사람의 마음에서 나온다는 깊은 교훈. 여러분도 오늘 누군가에게 따뜻한 손길 내밀어 보세요. 과연 여러분이라면 3천만 원과 한 사람의 생명 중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